Go! 오! 웬열?
어제 체육관 갔다 왔거든요.
아, 굳은 살이 많이 생겼네.
아, 네.
키도 큰 거 같은데요?
조금 컸어요.
아, 진짜 확실히 컸는데?
작년보다.
전으로 해주는 거 어때요? 후커니까.
훅이요?
질 것 같긴 한데.
훅전 한 번. 훅전 한 번 했어요.
네? 이전에?
아, 괜찮아요.
저 원래 후커라서.
아, 자신 없는데 한번 해볼게요.
아, 오른팔이고 삼 점 먼저 내는 사람이고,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갔으니까 훅 써주기로 하고.
아, 네.
됐다. 어, 좀 밀려있어. Wrist 살짝만. Ready go! 오! 웬열? 그러면은 어떻게? Top roll 써도 돼? Top roll 써도 되는 걸로? Go! 오! 오! 오!
아,
<laughs> 아! Go! 오!
아,
우리 일 대일 다리 바꾸면서 해.
아 지금 일 대 일이에요?
일 대일.
아, 너무 세다.
딱 잡고 멈춰요. Go! 와, 근데 엄청 세다. 와.
와, 아,
오케이. 오케이. 여기서 정지. 정지. Go! 아. 위.
아, 아, 네. 아, 진짜 세다.